<clears throat> 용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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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와우, 1시 50분에 그 화력이 좋은데? 다들 잘 지내셨죠? 아니, 제가 원래 올해 안에 앨범 낸다 했었는데 그 전화 와가지고 그 전화 받는데 핸드폰이 꺼졌어요. 전화 받았어요, 전화. 아니, 그 앨범을 원래 올해 낼라 했는데 이게 또 시간에 쫓기고 뭐 할 바에 그냥 천천히 내자 해서 천천히 내려고요. 안 들려? 안 들리나? 질문, 그 옛날에 라이브 할 때 제가 그 막 앨범 뭐 오늘 올해 무조건 낸다 뭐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<clears throat> 그거 약속을 못 지키게 됐어요. 근데 어쨌든 만들다 만들다 보니 좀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다 생각을 한 거라 당황 안 했는데. 새벽에 안 자시고 다 뭐 하시지? 진범이가 만든 김치찜? 좀 짰음. 이게 짠 음식은 사실 많이 먹기 좀 애매한데 좀 짜더라고. 스뜨가 왔구만.
자. 그 뭐냐, 스트랑 지스트랑 낸 노래 잘 듣고 계세요? 그거 그래도 사람들이 좀 듣는 것 같던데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크리스마스에 집에 있었어요. 집에서 있다가 운동 갔다가. 저는 뭐 크리스마스 이런 거 안 챙겨서 일단 그 크리스마스 그 기독교 아닌 사람 왜 챙기는지 그 모르겠다. 그런 주의. 뭐 제 생일도 안 챙기는데 그런 거 챙겨서 뭐 합니까? 총라이터? 총라이터 그거 선물 받았어. 생일 선물로. 질문이나 좀 볼까? 곧 30살 되는 소감. 근데 이거 만 나이로 바뀌어가지고 30살 안 되던데? 아직 1년 더 유예 기간을 주던데? 개꿀임. 그러니까 1년 더 20대로 살 수 있는 거지. 근데 뭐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려면 좀 시간이 걸리니까. 30 되는 소감? 근데 없는데 뭐 30 되는 소감이. 족같음. 그냥 저기 뭔가 이 내가 어렸을 때 생각하던 그 서른의 느낌이랑 지금 내가 느끼는 서른이랑 아예 달라서 그 뭐가 뭔지 뭐 그냥 족같음. 이렇게 또 10년 흐르면 40대잖아. 어질어질하지 그런 생각하면.
어제 돈 브레디가 받았어요. 브레디 스트릿. 그래서 그 여기 안주머니에 500만 원 현찰 딱 들고 갔습니다. 회사 복지가 지려. 어떻게 연말회식에 현찰 500을. 아, 지금 약간 그 한자가 너무 많은데? 약간 중국 분들이 많은 건가? 제가 한자를 몰라서요. 죄송해요. <clears throat> 자. 인라인 스케이트. 인라인 스케이트 타러 안 가, 그 축구하러 갔다가 거기 그 인라인 스케이트 그 있길래 그냥 그 한번 타봤습니다. 릴러랑 연락하냐? 뭐 릴러랑 연락을 왜 해요? 여기 작업실 오면 맨날 있는데. 제 시력? 한 1.5, 1.5 될걸? 1.5, 1.5 시력 좋아요. 그 새벽이라서 이 중국 분들이 많은 건가? 아니면 갑자기 중국에서 인기가 많아진 건가? 그런 거였으면 좋겠다. 좀 질문. 아니, 요즘 좀 이렇게 좀 약간 그 인생을 살면서 이 어드벤처가 너무 없다 해야 되나? 이 재밌는 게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좀 재밌는 거 할 만한 것 좀 추천 좀 해주세요. 이게 요즘 약간 무기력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.
이 무기력함을 좀 덜어줄 만한 뭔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할 게 별로 없어. 그 세상에서 약간 PC방, 당구장 막 이런 거는 너무 이제 많이 했고, 막 그렇다고 술을 먹으러 나가자니 그런 건 이제 너무 제 취향이 아니고. 그래서 요즘 그 축구 풋살 많이 하는 거예요. 보석 십자. 요즘 클럽 안 가. 한때, 올해 한 여름에 클럽 진짜 엄청 자주 갔는데 지금은 거의 안 가요. 그 클럽에서 놀면 재밌는데 이제 그것도 이제 살짝 지겨워져가지고. 필라테스? 필라테스? 필라테스는 제 인생 살면서 언젠간 꼭 한번 해보려고요. 제가 유연성이 제로라 그런 거라도 한번 쓱 하면은 좋지 않을까. 새해 목표 좋다. 새해 목표. 30살에 뭐하지? 뭐 한번 쉬어보기? 뭔가 다른 작업이나 막 음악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돈만 쓰면서 노는 약간 그런 인생 한번 살아보고 싶습니다. 이 작업 생각 없이. 중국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오빠를 좋아해요. 개쩌는데? 개쩐다, 중국. 어떻게 중국에서 쇼미 때문에 그런가? 아, 바디 프로필? 바디 프로필은 전 바디 프로필 찍어서 인스타 올리고 그러기가 싫어가지고.
전 나름 그 노출에 보수적이에요. 뭔 느낌인지 알아요? 저는 이렇게 옷을 다 까고 뭔가를 사진을 올려야 되는 걸 올리는 거 싫어해요. 특히 바디 프로필 같은 거. 근데 남이 올리는 건 좋아요. 제가 올리는 게 싫은 거지. 그러니까 이게 내가 뭘 하기에 존나 까탈스러운 인간인 거야. 뭐가 뭘 막 내 일상에서 내가 귀찮게 뭘 하고 싶지는 않고, 근데 또 어드벤처는 바라고, 뭐 해보는 것도 싫고 요리하는 것도 싫고, 저기 뭐 배우는 것도 싫고. 아, 염색 안 해요. 염색은 너무 잼민이 같지 않나? 좀 나이 30살에 염색은 싫습니다. 그래서 취미삼아 유튜브나 해볼까 했는데 그것도 별로 재미없는 것 같아. <clears throat> 브이로그도 좀 노잼입니다. 아이돌? 아이돌 뉴진스요. 뉴진스. 뉴진스 노래 저 진짜 최근에 뉴진스 노래밖에 안 들은 것 같은데. 창호 왔구나. 여행? 여행 가자. 근데 너도 안 가잖아. <laughs> 나는 그래, 제가 스키니보다 조금 더 그래도 활동적이라고 생각하는데. 같이 가자, 같이. 여러분, 스키니랑 최근에 이렇게 작업을 좀 몇 개 같이 했는데 진짜 너무 좋아요, 노래. 나중에 나오면 꼭 들으세요.
스키니 브라운의 그 꿈. 일본 가서 메이드 분들이랑 논대. 돈 뿌리고. 진짜 그 오타쿠계 씹상남자야 창호가. <clears throat> 근데 어쨌든 올해 들어서 올해 뭔가 그 일본 갔을 때 기분이 제일 좋았어서 내년에 일본 한 번 더 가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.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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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게 가도 좋을 것 같아. 그냥 아예 거기서 생활한다 생각하고. 오늘의 TMI. 요즘 이 생활 패턴이 이제 어느 수준에 왔냐면 햇빛을 보면 머리가 아파요. 진짜로. 이거 무슨 약간 그 낮에 일어나서 낮에 밖에 나가서 무언 활동을 하고 나면 하고 있으면 머리가 진짜 어질어질해요. 이 인생을 고등학교 자퇴하고부터 12년을 밤에 살았어가지고. 나이 차이 뭐가 어디까지 가능하다. 저런 질문을 왜 하는 거야. 나이 차이. <clears throat> 근데 어쨌든 지금은 뭐 놀래야 놀 수도 없는 게 그 앨범 만들고 있기 때문에 집중을 하고 있어요. 집중 모드.
나이 차이 대답 한 제가 라이브 지금까지 한 100번 하면서 100번 동안 다 얘기했을 것 같은데, 나이 차이. 미성년자만 아니면 상관없다고. 그래서 하여간 요즘은 집중 모드예요. 집중 모드. 그래서 이렇게 나를 절벽으로 밀어넣는 생활을 하고 있지. 이렇게 막 졸려서 뒤질 때까지 안 자다가 자고 일어나서 작업실 갔다가 이렇게 한 몇 주일, 한 일주일 정도만 살아도 피폐해요. 그래서 뭐 어쨌든 오늘 라이브 아까 왜 켰냐면 그 앨범 올해 나온다고 했던 말이 계속 신경 쓰여서 그거 정정하려고 켰어요. 어쨌든 저는 또 이제 작업을 하러 가야 해서 가보겠습니다. 다들 좋은 밤 되시고 그 앨범 <clears throat> 나오면 많이 들어주시고 다들 인생 화이팅 하시고 이 인생을 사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, 여러분. 어쨌든 좋은 밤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. 바이.